우리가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한국을 방문할 때 귀국 선물 뭐 이런 거로 할 때 어, 뭐 부모님이나 뭐 친구들 뭐 이렇게 또 애들 조카들이 있을 때 아, 뭘 사다 줘야 좋아하지? 요즘에 한국이 너무 좋은 게 많잖아요.
옛날에는 그 영양제하고 뭐 그런 걸 좀 사가도 좀 뭐 충분히 괜찮았는데 요새는 뭐 그- 한국에 다 있는 것 같더라고.
아, 가면은 한국에도 코스트코 있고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요.
맞아요. 응,
그래도 우리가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 뭔가 의미 있는 거.
맞아.
그러면서 너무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도 받으면 기분 좋을 그런 선물이 뭐가 있을까?
맞아. 그렇지. 뭔가 캐나다의 유니크한 어떤 그런 선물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알아봤는데 뭐 육십 대, 팔십 대 이렇게 노년층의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을 위한 거를 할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영양제.
어, 어, 어.
이게 아직도 물론 한국에도 뭐 가면 홈쇼핑 이런 데서 너무 많이 영양제를 팔기는 해요.
그렇지. <laughs> 맞아. 아, 음.
그런데 캐나다에서 직접 사가지고 간 영양제는 아직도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캐, 캐나다 영양제가 상당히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한국에서 팔아도 여기 수입해서 좀 나눠서 포션을 판다거나 뭐 이런 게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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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것도 옛날에는 뭐 주로 그 종합 영양제나 아니면 맨날 오메가쓰리 우리도 정말 많이 사가지고 갔어요.
음. 그렇죠. 우리 맨날, 맨날 오메가쓰리 사갔죠.
어, 아니면 글루코사민 관절에 좋은 거.
맞아. 아,
지금도 물론 많이 사가지긴 하는데 요즘에는 루테인이라고 눈 건강에 좋은 거 그게 또 인기더라고.
아,
그리고 뭐 활력이나 면역력에 요새는 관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코엔자임 뭐 이거 많이 사가지고 간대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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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 그건 처음 들어보는 건데.
그리고 비타민 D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늘 강조하잖아. 하나의 영양제를 먹으면 비타민 D를 먹어라 이런 얘기도 있거든. 그래서 두 번째는 보니까 이게 캐나다에서 물론 한국 화장품 K-뷰티 굉장히 유명해요.
어. 아, 유명하죠.
그래갖고 정말 좋아. 나도 가면은 화장품 뭐 일 년 쓸 거 한 가방씩 사가지고 오고 또 여기 사람들도 한국 화장품 선물 주면 너무 좋아해.
예. <laughs> 어, 어. 아, 요새 너무 좋아하죠. 맞아. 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그래도 우리가 캐나다 고유의 특유의 브랜드 좋은 게 뭐가 있나 보니까 버츠 비즈라는 거 이거 굉장히 오래된 어, 상품이에요.
음, 어, 음, 음, 처음 들어보는 건데.
그리고 요렇게 세트 이거 십오 불 정도밖에 안 해. 그런데 립밤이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거든.
어, 어, 음, 음, 어, 어.
핸드크림이나 립밤 요렇게 세트로 된 거 바디크림 이런 거 사다 주면 내가 받아도 괜찮을 것 같아. 예. 그리고 아비노는 이거 굉장히 유명해요.
아, 저거는, 마- 저거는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것도. 효과가 많이 있다고 그래요.
맞아.
그래서 어 이게 한 뭐 십오 불, 이십 불 이 정도 되면 세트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부담도 안 되고 받으면 나 같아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겨울 같은 때는.
근, 근데 아비노는 저 가끔씩 엘러지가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
성분이 천연 성분이라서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테스트를 꼭 해보고 이게 강해서 나는 벗, 이거 바르니까 피부가 약간 벗겨지더라고요.
예. 맞아. 어,
그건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로키 마운틴 솝이라는 브랜드예요.
어,
그런데 여기에 뭐 그 솔트라든가 이렇게 바디용품 있잖아요.
음, 어, 어, 음, 음,
목욕용품 이런 게 굉장히 좋대. 그래서 이런 거 세트로 받으면 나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카나다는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시기도 하지만 한 반 정도는 또 그렇게 카- 차를 마셔요.
아, 어. 어, 티를 많이 마셔요.
그래서 tea 어디 가면 커피 or tea 정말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게 캐나다 브랜드 티예요.
예, 맞아. 예, 예,
그리고 특히 뭐 셀레스티얼 이 티는 그 카페인이 없는, 그리고 데이비스 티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어, 어, 아, 음, 아, 이게 캐나다 브랜드예요?
예, 그래서 이게 페퍼민트나 뭐 이렇게 되는 거는 카페인이 없이 저녁에 굉장히 이렇게 좋다는 거야.
어, 아, 어, 어,
그리고 정신 건강에 뭐, 뭐 이런 것도 좋다 막 이래가지고 얘네들은 건강하게 먹는다 이렇게 해서 커피를 잘 안 마시는 사람은 티를 많이 마시고 우리도 뭐 사무실에서 티를 주로 많이 마시는 사람이 있어요.
아, 아, 맞아. 예, 예, 그러네. 맞아. 커피 가져가는 것보다는 훨씬 이게 딱 봐도 괜찮아 보이네.
그리고 이게 되게 고급 브랜드처럼 이렇게 그 tin case라고 그래가 양철같이 되어 있는 이런 거에다가 포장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백 같은 데다가 담아주면 아주 그 받는 사람이 뭔가 어, 생각해서 주는 그런 선물 느낌 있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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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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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그냥 봐도 괜찮아 보이네, 아주.
음.
음.
그 다음엔 조금 연령대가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건강보조제는 뭐가 인기냐면 관절염 이런 거보다는 프로폴리스 면역력 증강 이렇게 뿌리는 프로폴리스 이런 거.
어, 어, 뭐 하는 거예요, 저게?
어, 면역력인데 이 알러지 있거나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면역력? 어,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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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목 같은 거 이렇게 부어서 간질간질할 때 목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 봄, 봄 가을에 이거 굉장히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렇게 피로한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우리도 먹잖아.
음, 예.
밀크시슬.
저건 그 간 건강에 상당히 효과가 있어 보여요. 검증된 걸로 나오거든요.
이게 엉겅퀴, 예, 엉겅퀴라고 그래가지고 그 성분이 있어서 우리가 민들레가 되게 그 좋다고 간, 간에 좋다고 여기서도 그러고 여기 사람들도 알고 있는데 못 먹어서 그렇지 우린 잘 먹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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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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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밀크시슬이 이게 엉겅퀴 그 민들레 성분이에요.
가장, 예, 예, 간에 그 좋다고 검증된 게 밀크티슬이에요.
그 콜라겐 프로틴을 어, 여기서 건강 보조식품으로 어, 뭐 코스코나 뭐 헬스플래닛, 뭐 샤퍼스, 아마존 이런 데를 통해서 살 수가 있나 봐요.
어, 어, 어,
그다음에 어, 패션 아이템으로는 이 카나다 고유 브랜드로 전 세계적으로 그래도 지명도가 있는 잘 알려져 있는 그런 게 루트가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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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새는 룰루레몬.
루트.
예, 저게, 예, 예, 룰루레몬 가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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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룰루레몬은 이제 요가복, 어? 그 다음에 에코백도 유명하더라고요. 이거는 너무 비싼 거는 또 사주기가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 예, 뭐 양말이나 헤어밴드, 액세서리 이런 거를 사다 주면 좋아하고
어, 양, 양, 양말은 뭐 한국에 뭐 쎄 빠졌던데.
그래도 그게 룰루레몬이잖아.
아, 룰루레몬에, 그쵸.
그래서 이런 거를 사다 줄 때는 로고가 선명한 이거 카나다의 브랜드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정품이에요. 이렇게 사다 주면 그 백에다가 아주 쇼핑백까지 넣어가지고 갖다 주면 선물이 된다는 거죠.
어, 음. 아, 이 룰루레몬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 요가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의 유명한 이런 그 일상용품 같은 거에서는 팀홀튼이 캐나다의 커피 다방이잖아요.
음, 음, 그쵸.
고유 브랜드로 어, 팀다방 우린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여기에 빈 커피 빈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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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런 거 사다 주면 좋아하고 아니면 요새는 한국 사람들이 텀블러를 많이 들고 돌아다니니까 텀블러나 그다음에 뭐 이렇게 가방 같 가방은 뭐 그렇다 쳐도 이렇게 머그잔 같은 거 이런 거 사주면 아 캐나다에서 이런 팀 홀튼 팀 다방이야 뭐 이렇게 사다 주면 어, 그 젊은 애들은 어, 또 좋아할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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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리도 저, 저 팀워튼 그 커피잔 하나 사야 되겠다. 저, 어, 좋아 보이네.
음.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루트 같은 걸 실내화 모자 뭐 이렇게 캡 같은 게 특히 많이 유명하니까 물론 동대문에 가면 많이 있더라고.
예, 어, 어, 어,
그렇지만 그래도 어 여기서 가는 또 고, 고유 그 브랜드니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게 아이들이 있는 뭐 어, 집에는 선물할 때 아무래도 물론 영어 도서 한국에도 다 있어 하지만 그래도 가방에 직접 넣어서 갖다 주는 따끈따끈한 여기에 가면은 토, 토이러스 이런 데 있잖아.
음, 그렇죠. <laughs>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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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이스러스 이런 데서 직접 어, 사면 좋은데 특히 부모 입장에서는 그 원어민 오디오 기능이 같이 있는 장난감이나 아, 그다음에 그 캐나다의 동화, 캐나다 동화 작가가 아, 지은 뭐 그런 동화 책이라든가 좀 의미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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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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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어, 추천하고.
음,
그 다음에 먹는 거 이런 거를 사다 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메이플 시럽 어, 여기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 그렇죠.
그리고 좀 이렇게 메이플 메이플 시럽의 그 고유한 캐나다 뭐 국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어, 이런 거를 하나씩 예, 가, 갖다 주면 좋을 것 같고 훈제 연어도 뭐 냉장으로 된 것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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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거는 어쨌든 그 훈제 연어 말린 것도 있고 어, 피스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어, 퀄리티 이게 상당히 뭐 싸지는 않아요.
음, 음,
어, 이런 나무 같은 케이스에 들은 것도 이게 조금 어, 품격 있는 선물을 할 때는 조금 고급으로
그렇죠. 음, 음, 어, 저, 예, 오, 와인, 와인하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쿠키 같은 것도 의외로 어, 대중적인 그래서 메이플 시럽이 들어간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한국에서 금지하는 무슨 그, 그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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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피시드.
poppy seed 같은 게 들어있나 이런 걸 잘 보고 어, 그런 게 없는 뭐 그 메이플 캔디라든가 뭐 어, 버터 타르트 뭐 이런 거 아이스 와인이 들어있는 젤리라든가 이게 캐나다의 독특한 그런 쿠키나 뭐 젤리 이런 거를 하면 괜찮아요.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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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아이스 와인 같은 것도 그래도 그것도 괜찮겠네.
선물로도 괜찮고. 근데 이제 그 알코올은 limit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어, 많이 사갈 수는 없으니까.
예, 어, 어, 어.
그리고 코스트코 같은 데 가서 보면 요즘에 이게 인기가 있는데 오알라 그 워터 보틀 그래가지고 이게 그 들고 다니는 텀블러 같이 되는 게 워터 보틀.
음.
요즘 운동하는 사람이 한국인 다 운동하잖아요, 요새.
어. 아, 근데 이- 이거, 이런 거 받으면 괜찮아요.
어, 좋죠.
예, 그렇죠. 어, 어,
어, 이게 두 개에, 이게 하나에 이만 원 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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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텀블러가.
그러니까, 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워터 보틀 하나, 이거면 자기가 들고 다니면서 늘 쓸 수 있으니까.
그렇죠. 어, 어, 그렇죠.
그리고 뭐, 요즘에 누가 꿀 사가냐 이러는데, 그래도 요거는 어, 카나다산 꿀인데, 예, 작아서 한 개씩 이렇게 그냥 부담 없이 주기에는, 예, 어,
음, 음, 그래. 그렇죠. 저게 아주 어, 괜찮아 보이네, 그래도.
어.
어, 어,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갈 때 옛날에 우리가 어, 가방에 그 영양제를 한 가방 가지고 간 적이 있어요.
음. <laughs> 맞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그 비타민이나 아, 그다음에 오메가쓰리를 뭐 몇- 몇십 개씩 가져간 적이 있어서 거의 뭐 장사하듯이 온, 온 가는 사람마다 하나씩 막 다 집집마다 막, 막 주고 이러니까.
어, 맞아. 어, 어, 어. 아, 아, 줘야 돼. 이게 뭐 집집마다 줘야 되고 저거 하면 한 스무 개씩 사가야 된다니까. 예전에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에, 그런 그 limit가 있으니까 그거를 몇 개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그거를 잘 체크하고 아까 꿀 같은 거는 너무 큰 거를 가져가면 엑스레이 스캔할 때 이게 뭐냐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열을 하고 골치가 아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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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체크인을 해도 어, 다 뜯어봐 얘네가 너무 큰 꿀도 한 통 턱 들어 있으면 그 열어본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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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예, 예, 예전에 그걸 한 갈론짜리 <laughs> 가져갔는데 계속 열어봐갖고 정말.
어, 그리고 너무 무겁고.
아, 맞아. 무겁고.
그러니까 아까 한 것처럼 꿀도 이렇게 소품으로 이렇게 있는 거 한 개씩 주기 편한 거.
어, 맞아. 어, 예,
어, 그리고 포장할 때도 어, 그 선물 달랑 이렇게 주는 거보다는 뭔가 카나다 특유의 마크가 있다거나 국기가 있는 요런 데 에, 가방이나 요런 거를 같이 포장지를 싸가지고 가면 훨씬 더 좀 그럴듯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래서 그런 디테일이 선물의 품격을 높인다고 할까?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